안녕하세요. 경기국제통상고 국제회계전문과 3학년 이태희입니다. 대학 진학에 큰 관심이 없었고 빨리 돈을 벌고 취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특성화고에 대해 알아보던 중 경기국제통상고에 학교체험을 가게 되었는데, 거기 선배님들 그리고 선생님들 얘기 들으면서 회계과가 좀 더 공부 분위기가 잘 잡혀있다고 해서 회계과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원래 운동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쪽 관련된 쪽에 취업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할 것 같아서 이제 회계 쪽으로 진학을 했던 건데, 마침 경국통에 부사관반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부사관이라는 꿈을 키우게 되었습니다. 1학년 2학기 때 부사관반에 들어와서 체력이랑 한국사 공부를 했고, 2학년 때 한국사 준비를 해서 1급을 따고 국민체력 인증이라고 따로 있는데 거기도 1급을 땄습니다. 부사관이라는 직업이 아무래도 누군가를 앞에서 이끄는 직업이다 보니까 부사관 면접을 볼 때 경험들이 많이 중요해서 반장이나 학생회 그런 경험들을 많이 쌓았던 것 같습니다. 엄청 어렵지는 않고 문제집이 따로 있는데 문제집 그냥 몇 번 풀다 보면은 어느 정도 감 익혀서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 안에만 다 풀면은 웬만하면 합격선 위로는 갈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체력이 중요하긴 하지만 들어갈 때는 커트가 엄청나게 높진 않기 때문에 운동을 좋아한다 하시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. 좋아하면 꾸준히 할 수 있고 꾸준히 하다 보면 공부와 조금 다르게 체력은 열심히 하면 할수록 계속 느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운동을 좋아하거나 운동 쪽 진로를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 중에 취업을 우선적으로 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다면 부사관반이 좀 잘 되어 있어서 도전해보시고 싶다면 저희 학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 경험을 많이 쌓으셨다고 했는데 그 경험들이 합격에 있어서 어떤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했나요?
제 경험들을 많다 보니까 그 경험들을 하나씩 꺼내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어서 그래서 비교적으로 좀 수월하게 면접을 봤던 것 같습니다.